별이 빛나는 밤에.
백칠십오 문. 그리스도인들이 성찬을 받은 후에 해야 할 의무는 무엇입니까? 답. 그리스도인들이 성찬을 받은 후에 해야 할 의무는 자신들이 성찬이 진행되는 동안에 잘 처신했는지, 그리고 성찬식을 잘 마치게 되었는지를 진지하게 고려해야 합니다. 만일 생동하게 하심과 위로하심을 받은 것으로 깨달으면 그것으로 인하여 하나님께 감사해야 하며, 그러한 은혜가 계속되기를 빌며 해이해지지 않도록 조심하며 자신들이 한 서약을 실행하고 성찬에 자주 참여하도록 스스로를 고무해야 합니다. 그러나 만일 그들이 당장의 유익이 있음을 발견하지 못하면 성례를 위하여 준비하고 참례한 과정을 더 면밀히 검토해야 합니다. 만일 그러는 과정에서 그들이 하나님 앞에서와 자기들의 양심에 비추어 최선을 다한 것으로 스스로 인정한다면 때가 되면 열매를 맺을 것이므로 기다려야 합니다. 그러나 만일 그들이 잘못한 것으로 인정하면 겸손해져야 하고 앞으로는 더 조심하고 부지런히 성찬식에 참여해야 할 것입니다. 시편 이십팔 편 칠 절. 여호와는 나의 힘과 나의 방패시니 내 마음이 저를 의지하여 도움을 얻었도다. 그러므로 내 마음이 크게 기뻐하며 내 노래로 저를 찬송하리로다. 해설입니다. 성찬에 참여하여 은혜를 바로 받았으면 그 열매가 나타나게 됩니다.
그 은혜 받은 열매가 없을 때는 자신들이 성찬 예식에 바르게 참여한 여부를 검토해 볼 것입니다. 바르게 참여했으면 은혜를 기다려 볼 것입니다. 성찬을 받은 자의 의무로는 먼저 자신의 성찬에 바른 준비, 믿음, 태도로 참여했는가를 살펴볼 것이며, 성찬의 떡과 잔을 받은 후 심령에 예수님의 구원의 은혜와 사랑에 대한 새로운 감화를 받았는지 여부를 깊이 생각해보고 살펴볼 것입니다. 은혜를 새롭게 함을 입었으면 성찬에 참여한 효과를 얻은 증거입니다. 은혜를 받은 자는 거저주신 구원의 은혜에 감사하여 하나님을 찬송할 것이며 그 뜨거운 감화의 은혜가 지속되도록 기도할 것이며 신앙생활에 퇴보함이 없고 향상이 있도록 힘쓸 것이며 하나님 앞에 행하기로 맹세한 것이나 서원한 것이나 결심한 것을 힘있게 실천할 것이며 성찬 예식에 힘써 참석하도록 할 뿐 아니라 주와 연합된 복음에 합당한 말씀 안에서의 생활을 힘쓰도록 할 것입니다. 만일 성찬식에 참여한 후 성령 하나님의 감화의 은혜가 없으면 이는 두려운 일이요 중요한 문제이니 자기가 죄를 회개하지 아니하였거나 마음의 교만, 태도의 불손, 원망 등 무언가 성령의 은혜를 차단하고 있는 것이 없는가를 살펴 청산할 것입니다. 모든 것을 살펴보아도 잘못됨이 없는데 성찬식을 통한 은혜를 받지 못했으면 은혜를 간구하면서 기다려보면 주께서 적절한 시기에 은혜를 주시며 심령을 소생케 해주실 것입니다. 고린도 교회가 성찬의 성례를 애찬이나 연회의 회식처럼 생각하고 문란하게 행하였다가 많은 사람이 죽고 병들고 쇠잔해졌으니 우리는 두렵고 하나님을 경외하는 마음으로 올바르게 성찬을 거행하고 또 참여하여 은혜를 증진시키도록 할 것입니다.